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3장입니다. 사무엘상 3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5절부터 21절입니다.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느니라. 아멘. 우리의 주님이신 하나님의 참 평강이 함께 모여서 기도로 또 말씀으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다가가고 있는 여러분들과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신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옆에 사람과 축복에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정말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당신의 딸이, 당신의 아들이 죽을 것입니다. 낫지 못합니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그 일을 해야만 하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아직 의사들처럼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의사들처럼 많은 경험이 있지도 못하고 그렇게 어떻게 전해야 되는지 배우지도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한 사람에게 그 사람의 자식은 물론, 당신은 물론, 그 사람의 자식까지도, 당신의 집안까지도 다 죽게 될 것이라고 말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사무엘상 2장 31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2장 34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죽으리니 그들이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누구에게 임한 저주입니까? 그 사람은 바로 엘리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듣는 사무엘은 그 일이 무슨 일인지 잘 구별하지 못했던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무엘에게 처음 임한 말씀이 오늘 나오는 저주의 말씀입니다. 엘리의 가문들이 다 망하게 될 것이다. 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에게 엘리가 누구입니까? 사무엘에게 엘리가 어떤 존재입니까? 애기였을 때부터 걸음마를 막 떼고 아장아장 걸어갈 때부터, 그때부터 사무엘은 엘리의 품 안에서 자랐던 사람입니다. 자신을 돌봐주었던 부모이자 자신을 돌봐주었던 스승이 바로 엘리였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들의 관계가 잘 나오죠. 엘리가 사무엘을 뭐라고 부릅니까? 내 아들 사무엘아, 내 아들아, 사무엘아, 이렇게 부르죠. 그만큼 그들의 관계가 돈독했다는 겁니다. 생면부지의 사람들에게도 죽음의 소식을 전하는 게 힘들진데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좋은 소식이 아닌 이런 저주의 소식, 그 사람의 자식이 죽을 거라고 하는 최악의 저주의 소식을 전하게 된 사무엘. 여러분, 그런 말 하게 된 사무엘 어디 쉽겠습니까? 나이도 어린데 말이죠. 이런 사무엘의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였다. 엘리에게 말하기를 두려워하였다. 힘든 겁니다. 개인적인 친분 때문에라도 힘들었고 어려웠고, 더 나아가서는 같은 장 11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제사장 가문이 몰락한다라고 하는 엄청난 재앙이 그들의 가정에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 소식, 사람들이 듣고 놀랄 만한 엄청난 이 소식을 전해야 되니 그 아픔과 저주의 깊이가 크니 더 어려웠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우리에게 위로와 평강을 주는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그 기쁜 소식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부담감으로, 우리에게 걱정거리로, 염려거리로, 그것을 뛰어넘어서 두려움으로 다가오는 말씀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는 듣기 좋은 말씀, 그 말씀만 듣기를 원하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도전하고 우리에게 가야 할 방향을 지시하는데 그 방향이 어렵고 힘든 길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 그것에 대한 우리의 응답과 실천, 어디 그게 쉽겠습니까? 세상의 풍습을 거슬러 올라가는 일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 지키면서 살아가는 그 일이 어디 쉽던가요? 불의한 곳에서 나 혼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외치는 것, 이거 어렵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불법을 저지를 때 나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불법적인 곳에서 거래하지 않겠다고, 나는 그 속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거, 그거 쉬운 일 아닙니다. 자칫하면 자신의 생명, 자신의 안위, 자신의 가정, 자신의 자녀의 삶이 달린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앞에서 우리는 때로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만큼 세상의 힘이 강합니다. 이러다가 혼자 고고한 척하다가 왕따 당하는 것은 아닐까? 이러다가 내가 사회에서 매장당하는 것은 아닐까? 이러다가 내가 망하는 것은 아닐까? 옳은 일 하다가 내 자녀들을 잘 돌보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는 것은 아닐까? 두렵고 떨리고 어렵습니다. 군부 독재 시절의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광주 5.18 사건이라고 부르면 민주화 운동, 죄송합니다. 광주 5.18 민주화 운동. 이 운동이 일어나기 전에 이 사람이 대학생 시절에 잡혔습니다. 잡히자마자 맞았죠. 맞고서 끌려갔습니다. 끌려갔는데 거기에서 어떤 말이나 어떤 글이나 쓰게 해주고 때리면 좋겠는데 그냥 들어오자마자 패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거짓말하지도 않았는데 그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게 맞고 그렇게 고문당합니다. 그렇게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는데 하루는 합동수사본부에서 이 사람을 데리고 가고 이 사람뿐만 아니라 같은 죄목으로 온 사람들 10여 명을 한 자리에 모아놓고 포승줄로 그 사람들을 묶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쫙 두 줄로 앉아서 포승줄에 묶여서 죄수복을 입고 그 옆에는 누가 있습니까? 헌병들이 있습니다.
경찰관들이 아니라 군인들이 있었죠. 왜냐하면 군부 계엄령 때였으니까. 그들이 서 있고 그들은 묶인 채로 앉아 있습니다. 분위기 상상이 가시죠? 그때 살인의 기운이 가득한 그곳에 나비 한 마리가 들어옵니다. 나비가. 표현으로는 큰 나비랍니다. 큰 나비가 어떻게 됐는지 그 안에 들어온 겁니다. 그 살벌한 곳에. 그 살벌한 곳에 들어온 나비가 어떻게 했냐면 밖으로 나가고 싶어서 창문을 툭, 툭, 툭 부딪히는 겁니다. 저기로 나가려고. 이분이 그것을 보고서 아, 내보내주고 싶다. 내보내주고 싶다. 이렇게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무서웠습니다. 왜입니까? 움직이면 맞는 거죠. 이 사람뿐이었겠습니까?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그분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분들이 나름대로 정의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누구든 그 작은 생물이라 할지라도 내보내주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아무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천천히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나비에게 다가가서 천천히 그 나비를 감쌉니다. 그리고 그 나비를 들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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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병 옆을 지나서 밖에 있는 문을 향해서 그 나비를 놓고 날려줍니다. 아무도 그 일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나름대로 용기 있고 정의감 있는 그들이라 할지라도 아무도 그 두려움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오직 그 사람만이, 그분만이 그 두려움을 이기고 일어섰던 거죠. 너무 멋있어서 이 사람이 출소하고 나중에 그 사람이 누군지 수소문해 보았습니다. 그 사람은 카톨릭의 사제였습니다. 출소하고 나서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아, 종교를 따라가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가 보구나. 두려움을 이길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런데 잘못 찾아가서 그 사람이 출타할 때 그 사람의 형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분이 물어봅니다. 이런 이런 일을 내가 겪었는데 교회 다니면, 종교를 가지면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이 형 신부님이 하는 말이, 인간은 두려움을 없앨 수 없다. 두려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참는 것이다 라고 말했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이 다 옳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두려움을 없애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또한 이 말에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 그 위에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의 삶, 그리스도인들의 생활을 보면 두려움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참고 그것을 견디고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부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면 두려움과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니까 그것이 나에게 복이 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처음 들은 말씀이 통해서 그 말씀이 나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지키면 생겨날 금전적인 손해의 두려움, 하나님 말씀 지키면 인간관계에 대해서 갈라질까 하는 두려움, 가족에 대한 두려움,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은 청년들, 장년들 뿐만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있는 두려움입니다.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면 두려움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왜입니까? 왜 두려움이 생깁니까? 세상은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은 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을 협박합니다. 그렇게 살면 죽는다고, 그렇게 살면 왕따 당한다고, 그렇게 살면 망한다고, 그렇게 살면 너의 미래는 암울하다고. 세상은 그렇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유혹하며 미혹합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을 누르고 좁은 길로 걷는 것이 바로 사무엘이요, 그것이 바로 선지자요, 그것이 바로 오늘을 사는 예언자들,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들, 두려움을 누르고 말씀 위에 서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사용하십니다. 두려움을 누르고 담대히 말씀을 선포하며 삶으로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사용하시고 그 사람들의 삶을 기뻐하십니다. 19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그러한 두려움을 이기고 말씀을 선포한 사무엘에게서 나오는 말이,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사무엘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사무엘의 말이 다 이루어졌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의문이 생기죠.
과연 하나님이 사무엘의 모든 말을 들어주셨던 걸까? 아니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것일까? 뭘까요? 사무엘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사무엘이 늘 바른 것만 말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그 예언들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을 사무엘이 했기 때문에 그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라는 말씀이 바로 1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두려움을 이기고 상황을 이기고 말씀을 선포했기 때문에 사무엘의 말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사무엘처럼 두려움 이기는 그리스도의 군사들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두려움을 이기고 영적 전쟁을 싸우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영적 전쟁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전쟁. 그것이 무엇입니까? 형 이상학적인 이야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영적 전쟁은 그런 것들 포함하지만 그것만은 아닙니다. 영적 전쟁은 우리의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영적 전쟁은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것이고, 영적 전쟁은 나에게 속한 작은 소자 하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사무엘은 이렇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두려움을 이겼습니다. 그런데 엘리는 어떻습니까? 엘리가 어떤 사람이에요? 엘리가 어떤 사람이죠? 자신의 가문에 대한 예언, 사무엘에게 엘리가 들었습니다. 너희 집 망할 거야. 하나님이 두 번 다시 용서하는 일은 없을 거야. 네 자식들 다 죽을 거야. 이런 말을 듣자 엘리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선하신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으로 인도하실 거야. 그렇게 될 거야. 라고 받아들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이거 보통 신앙 아닙니다. 나는 싫지만 하나님께서 하신다면 그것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받아들임의 신앙, 신앙적 인격이 뛰어난 사람, 부드러운 모습, 덕이 있는 모습, 그게 바로 엘리죠. 그러나 그에게는 받아들이는 신앙은 있었지만 선포하는 적극적인 신앙은 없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악에 대항하지 못했습니다. 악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엘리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신앙이지만 공적으로는, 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못한 사람입니다.
힘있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 힘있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 대신에 무서움을 이기고 말씀 위에 선 사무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해 주셨습니다. 개인의 신앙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개인의 신앙 지키는 거 중요하지만 신앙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국교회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성경의 반쪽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치우쳐 있습니까? 개인에게 치우쳐 있습니다. 나 기도 열심히 하고, 나 찬송 열심히 하고, 내 마음 뜨겁고, 조금 더 넓히면 우리 교회, 우리 교회 뜨겁고, 우리 교회 잘 되고, 우리 교회 사람들 많아지고. 그런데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은 그것으로 멈추지 않습니다. 기독교 단체 안에서, 교단 안에서 어느 교단이 진보이고 어느 교단이 보수이고 이런 것들을 나누는 기준들이 있습니다. 박수치면 진보적인 교단인가요? 박수치면서 예배드리는, 아, 우리 교회는 너무 보수적이어서 박수도 안 쳐. 여러분, 박수치는 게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성경에 문자적으로 해석하느냐 아니냐, 뭐 기계적 영감설이냐, 뭐 이런 것들이 막 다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나누는 것들 다른 지표들이 있는데 그것을 나누는 기준 중에 중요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얼마나 개인의 신앙을 넘어서 사회적 신학으로 가느냐, 얼마나 나를 넘어서 옆에 형제의 고통을 들어주느냐. 여러분, 우리는 개인의 신앙을 넘어서야 합니다. 금요기도 시간에 왜 이런 얘기를 해야 할까? 그러면 언제 합니까? <laughs> 주일에도 안 되잖아요. 주일 오후도 안 되잖아요. 수요일에도 안 되잖아요. 그 핑계를 대고서 한국 교회가 자꾸 개인의 신앙을 이야기했습니다. 더 기도하라고. 더 기도하라고. 먼저 기도하고 나가라고. 먼저 기도하고 가난한 사람 도우라고. 먼저 기도하고 부조리와 싸우라고. 기도하라고. 그러면 여러분 묻습니다. 얼마큼 기도하면 나가야 됩니까? 얼마큼 기도하면 나갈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를 이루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와 그 하나는 같이 마치 두 바퀴처럼 굴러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어려서 내 얘기만 하면 좋겠습니다. 내 살기 바빠서 나에 관한 이야기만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신앙은 그런 것이 아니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옆에 있는 형제들과 함께 손잡고 걸어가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새로운 시대를 맞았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사무엘이 문을 열었다 라는 것으로 그 장면이 시작됩니다. 상징적인 의미죠. 이전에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을 행치 못하는 엘리는 닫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시대를 살았다면 이제는 그 두려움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말하는 것을 세상에 선포하는 용기를 가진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었습니다. 3장 시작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다 시작했지만 3장 마지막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고 이스라엘 전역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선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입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고 이제 우리가 어떻게 나가야 될지를 모색해야 될 때입니다. 두렵지만, 힘들지만, 어렵지만, 죽을 것 같지만 여러분, 정의와 공의를 강같이 세상에 흘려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불의를 저지르려고 하는 욕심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이기고 서는 것이 그리스도의 군사들입니다. 오늘 사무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두렵지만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두려움 앞에서 떨고 고뇌하지만 그것을 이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선포하신 그리스도인과 교회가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말씀하기 시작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세상에 말씀의 문을 열어 주실 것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우리가 되는 그 신앙의 고백을 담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꿈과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사랑하는 여러분, 공적인 일을 행할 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해내야 올바른 그리스도의 삶입니다 라고 오늘 설교의 주제에서 말했지만, 여러분, 그거의 시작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렇게 마음먹을 수 있는 것의 시작, 그것은 뭐냐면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고통과 나의 아픔을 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어려움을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 하나님을 믿고 내게 닥친 상황이 어렵고 힘들지만 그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는 것을 알기에 우린 공적인 일을 행할 수 있는 힘을 받는 겁니다. 뒤에 것을 강조했지만 앞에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가 먼저 고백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자신의 자식을 주고 핏값으로 산 여러분을 하나님은 버리실 생각이 없습니다. 흑암이나 기쁨이나 죽음이나 모든 것들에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꼭 잡고 계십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개인적인 두려움을 이기게 해달라고 그 고백을 담고 다시 한번 찬양하기 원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